굉장히 꼬치를 사야 돼.
구월 이십육일.
어.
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, 명당은 인류의 초과학이며 자연이 우리에게 준 신비의 보물을 찾는 오기명당입니다. 어, 이자 오늘은 그 구월 이십육일입니다. 어, 여기에 지금 현재 산소 조성을 해놨는데, 어, 기존에 여기에 이천, 어, 이천십일 년도에, 어, 일단 먼저 조성을 하고, 저 위에 거는 우리 의뢰인의 그 부모님 합장이고, 밑에 거는 그 의뢰인의 동생, 또 이번에 의뢰인의 동생이 그 어떤 지병으로 돌아가셔 갖고 오늘 여기에 어, 매장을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원래 저희가 이게 처음에는 어, 아마 풍수하시는 분들이 유명한 우리가 그 우리나라에서 한 네 분을 모셔가지고 원래 저 위에 자리라고를 많이 하셔갖고, 그거는 자리가 될 수, 제가 볼 때 될 수 없어 갖고 저희가 여기에 이제 허가를 내 가지고 가족 모지를 조성을 그 했습니다. 어, 여기도 지금 현재 밑에도 보면은, 어, 어떤 기운이 지금 현재, 어, 있고, 그래서 상당하게 이 자리는 그 명당이 상당히 넓습니다. 여기에 지금 가운데 여기는 지금 비어 있는 거는, 여기는 중간에 지금 현재 그 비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여기, 여기 옆으로 지금 붙이가 쓰는 게 원칙인데, 여기에 뭐 한번 검증을 해보면은 기운이, 어, 잡히지를 않습니다.
저 앞으로 좀 가보시고.
약간 오른쪽 보시고, 왼쪽 보시고, 더 왼쪽 보시고, 어, 여기까지가 기운이 있고, 또, 어, 살살 한번 옮겨 보겠습니다. 여기는 기운이 없고, 이쪽으로 보시고, 어, 사실 이런 데 만일에 산소를 쓰면은 거의 이게 그 흉지 자리로서, 대부분 우리 풍수적으로 봤을 때도 옆으로 여기가 쓰는 게 정식인데, 어, 기의 기준을 우리 잡기 때문에 어, 왼쪽 보시고 그 선을 기준으로 한번 보십시오. 또 약간의 당겨 보시고 여기부터 기운이 있습니다. 일단 산소에 한번 올라가 보면은 우리가 땅에는 다섯 등급이 있는데, 어, 여기는 아마 일 급의 그 자리를, 어, 잡았습니다. 여기는 상당하게 기운이, 음, 여기 한번 보시면은 기운이 상당히 센 걸 지금 이제 볼 수 있거든요.
어, 이쪽에로 또 나중에 또 빈자리는 아마 그 형제들이 또 오실 것이고, 그래서 저희는 항상 그 산소를 요즘은 거의 뭐 화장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화장을 저희는 원하지 않고 또 하지를 말았고 꾸며 항상 매장을 하라고를 그 이야기를 합니다. 또 여러분 또 어른이께서 얼마나 산소를 관리를 잘 하시든지 여기 보면 자풀이 하나 없습니다. 이렇게 산소 관리를 하는 거 보면은, 어, 여러분 올라보세요. 이런, 이렇게 산소 관리를 하는 거 보면은 아마 어떤 그, 어떤 그 생기의 동기 감응으로 의해 가지고 복을 받지 않을 해도 받을 수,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산소, 지금 자제분이 어떤 인테리어 사업을 하시는데 사업이 지금 잘 된다고 합니다. 어, 이천십일 년도, 아, 이천이십일 년도 삼월 이십팔일 날 여기를, 어, 조성을 했으며, 어, 여기 한번 부모님 자리를 보겠습니다. 여기도 상당하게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었고, 그 저희는 그 어떤 고마움과 뉘우치는 마음, 이게 참 저희가 마음에 많이 들었습니다. 어떤, 어떤 상석이라든지 어떤 또 비석이라든지 해가지고 한자를 써가지고 일반 후손들이 잘 모릅니다. 이거는 정말로 부모의 그 애틋한 그런, 어, 마음을 담아 가지고 우리 어른께서 이게 글을 직접 쓰셔가지고 요 와비를 시작하는 거, 저희도 이게 상당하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 후손들한테. 그 저희도 이제 이렇게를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, 또 다른 분들한테도 이걸 많이 와비라든지 비석보다도 와비를 하나 써놓은 게 하면 좋다고 막 일러주고 있습니다. 아마 여기서 보면은 또 여러 가지 일을 좋아라든지 참 따뜻하게 정말 온기가 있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여기는 우리 매장을 또 해라, 해가지고, 어, 뒤에 또 기운이 어떻는지를 한 달이나 또 와서 검증을 한번 또 해, 해봐야 될 것이며, 우리 산소 한 자리를 논할 것 같으면은 그 가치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가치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, 사실적으로 매장이라든 이게 하기가 쉬운 거는 아닙니다. 그러나 그 가치와 능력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, 어, 오늘은 그 김해 김씨, 아, 여기에 한번 또 매장한 요 자리를 한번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자 촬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.